쪽파는 비교적 재배가 쉬우나 병충해 피해는 간과할 수 없습니다. 수확량 감소와 품질 저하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쪽파를 위협하는 주요 병충해와 효과적인 방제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요. 흑색썩 음균핵병은 뿌리에서 시작해 지하부를 썩게 하고 지상부 생육까지 위축시키는 무서운 병입니다. 파종 전 종구 소독이 필수입니다. 노균병은 잎에 회색 또는 보라색 줄무늬가 나타나고 잎이 뒤틀리는 증상을 보입니다. 장마철이나 비료 부족 시 발생하기 쉬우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무름병은 잎집의 지제부가 썩어 물러지는 병으로 심할 경우 악취가 납니다. 흑반병은 잎에 세로로 긴 갈색 병반이 나타나고 검은색 가루가 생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녹병은 잎과 줄기에 주황색의 새녹 같은 부푼 병반을 형성하며 잿빛 곰팡이병은 잎에 회백색의 작은 병반과 회색 곰팡이를 발생시킵니다. 해충으로는 고자리파리가 있습니다. 유충이 지하부 구근을 갉아먹어 피해를 줍니다. 파밤나방과 파줌나방 유충은 잎 속으로 파고 들어가 잎을 갉아먹습니다. 파골파리는 잎에 흰색 점선 또는 불규칙한 흰줄 모양의 흔적을 남기고 파총채벌레와 뿌리응애는 잎에 흰색의 불규칙한 피해 흔적을 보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방제입니다. 병해충 발생 초기에 등록된 약제를 살포하고 작용 기작이 다른 농약을 번갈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방을 위해 병든 식물체를 제거하고 건전한 종구를 사용하세요. 파종 전 종구 소독이나 토양 소독도 잊지 마세요. 막걸리 트랩이나 님 오일 같은 친환경 방제도 효과적입니다. 잎끝이 마르는 경우 칼슘 결핍을 의심하고 칼슘 비료를 줍니다. 농촌진흥청 농약안전정보시스템에서 쪽파 등록 농약 정보를 확인하고 신젠타 코리아 웹사이트의 파 권장 약제 정보도 참고하세요. 적절한 시비, 수분, 토양 관리 또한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